어? 나이스! 정크랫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이거 경험치 먹어주고 다시 조집시다.
경쟁자는 우리의 것이다.
나이스. 이거 넘겨서 잡고 대충. 이미 켈타가 도발을 가서래, 씨. 나이스. 와, 뭐야. 까비. 이거는 캐릭터의 한계여서. 나이스. 아, 정크랫 폼이 미쳤는데, 진짜. 오케이.
계속 싸워라. 사단의 공모와
<laughs> 잡았어, 심지어. 와, 씨. 정크랫 캐릭터가 끔찍하다, 진짜.
신단의 힘이 모입니다. 영웅들이여.
좋다 수준이 아니라 끔찍하다. 큐이큐로 배달을 해서 켈타스를 죽입시다. 역시 이 행성분열기다.
악마의 병력 앞에 무릎 꿇었습니다. 아군이 도전하고 있는
어우. 어우. 어우, 끔찍하다. 저 캐릭터 진짜 끔찍하다. <laughs> 와, 진짜 개역겹다. 와. 어떻게, 어떻게 저런 캐릭터가 존재할 수 있냐. <laughs> 와. 진짜. 와, 우리 팀이라서 다행이다. 상대 팀이었으면은, 열. 손해도 아니라서. <laughs> 정크랫 추노, 정크랫이 겐지를 추노하네, 씨. <laughs> 뭔가, 이, <laughs> 쥐가 고양이를 무는 이 듯한 그림. 어우야.
아, 여기서 정크랫이 더 재밌죠.
근접이 많아서 정크랫 하기 괜찮아 보여요, 내가 볼 땐.
아니, 그 배 가운데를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요.
아, 아, 이미 게임을 보는 시각이 다르다. 어. 아군 조합이 어떻고, 상대 조합이 어떻고.
아, 네네. 저는 그냥 날아가는 게 재밌습니다.
아, 네. 네, 네.
아주 재밌는 게임이 되겠군요.
아, 다들 발상 자체가 다르다. 어. <laughs> 여기서. <laughs> 와, 이거. <laughs> 와, 어이가 없네, 진짜. 이 스크린 또 뭐야, 이건 또. 무슨 플레이야, 이거. <laughs> 와. 와, 씨, 이게 상대편이었다고 상상해보세요. 와. 그, 피닉스가 완벽하게 차단당했어. 이건 지금 적의 희망이다. 정크랫 아바투르로 뚫어야 돼. 이거 말고는 이길 방법이 없어, 이제. 저걸로 이겨야 돼.
아군 성체가 잿더미로 변했다. 아군 핵에 문제가 생겼다.
식물 보존이 어떻게든 안 되나?
오케이, 어떻게든 이겼다. <laughs>